안녕하세요 여러분, 빵튜브의 빵튜버 뽀니입니다. 안녕. 벌써 이렇게 패딩을 입게 되는 날씨가 됐어요 여러분. 이제 겨울이 오고 연말이 오고 이천십팔 년이 끝나가고 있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쯤 되면 고민되는 게 하나들 있으실 것 같아요. 크리스마스 케이크 그리고 연말 케이크를 뭘로 할지 고민된다, 추천해 주셨으면 좋겠다 하는 댓글도 달리기도 했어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케이크로 괜찮을 것 같은 추천해드리고 싶은 케이크가 있어가지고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딸기 케이크가 진짜 맛있는 커피명가입니다. 크리스마스 케이크 하면은 딸기 케이크죠. 이때 아니면 또 맛있는 딸기철이 없기도 하고요. 지금 먹어야 돼요. 그래서 진짜 신선한 딸기 그리고 케이크 맛도 제대로 즐길 수 있는 그런 케이크를 먹어야 아, 크리스마스 케이크 잘 먹었다 이렇게 소문이 날 것 같아서 <laughs> 제가 여기를 찾아왔습니다. 대박이죠. 여기 가운데가 다 딸기예요. 생딸기. 위에도 엄청 싱싱해 보이는 딸기가 올라가 있어요. 진짜 맛있겠다. 저희 오늘 첫 끼라서 엄청 배고프기도 해요. 아니, 나 말고. <laughs> 요즘에 과일을 되게 안 먹고 계속 빵이나 과자나 젤리나 이런 것만 엄청 먹어가지고 과일을 잘 안 먹었거든요. 그래서 과일 보충도 좀 해야 되겠어요. 음. 음. 신난다. 크리스마스 연말 이런 거 감흥이 그렇게 큰 사람이 아닌데 뭔가 신난다. 음. 여러분, 케이크를 드실 때는 케이크 궁둥이 한 번씩 두드려줘야 된다. 이게 묘미예요. 음. 커피 진짜 맛있다. 살짝 달짝지근한 커피인데 케이크가 달지 않아가지고 달달한 커피랑도 잘 어울리네요. 음. 일단 케이크가 딸기가 엄청 신선한 건가 봐요. 완전 생생한 거. 되게 새콤한 맛도 잘 살아있고 달콤한 맛도 살아있고 딸기 식감 자체가 엄청 아삭아삭해요. 전혀 일도 안 무른 딸기. 입에 넣자마자 딸기 향이 확 퍼진 다음에 생크림 향도 이렇게 고소하게 들어와요. 그러다가 시트가 씹히는데 시트가 생각보다 밀도 있거든요. 되게 밀도 있어요. 뭔가 쫀쫀한 느낌이 드는 밀도 있어가지고 시트가 계란 향이 진짜 많이 나요.
크리스마스에는 케이크도 먹긴 먹지만 이것저것 되게 많이 먹잖아요. 기름진 거 이런 거를 같이 곁들여 먹기 때문에 케이크까지 기름지고 느끼하면은 부담스러울 것 같거든요. 근데 이거는 일단 생크림이 그렇게 많지 않고 엄청 상큼달콤한 딸기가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다른 음식들이랑 같이 먹어도 크리스마스에 충분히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그래도 체인점이 있는 커피 전문점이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막 뭐 케이크 공장에서 이렇게 받아가지고 오는 게 아니라 매일 직접 매장에서 만든다고 해요. 그래서 더 신선하고 생생한 그런 케이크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막 써있는 거를 봤는데 딸기도 그냥 딸기가 아니라 여기 전용 딸기를 쓴다고 해요. 여기 전용 딸기를 쓴다는 게 냉동 딸기를 쓴다 이런 게 아니라 신선한 생딸기를 쓴다 이런 말이겠죠? 음. 맛있어요. 올해 첫 딸기를 저는 여기서 먹었습니다. 케이크도 먹고 빵도 먹고 싶은데 건강도 챙기고 싶다. 아시죠? 다 먹어가. 진짜 맛있다. 색감이 너무 예쁜데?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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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위에 딸기 진짜 맛있다. 진짜로 파티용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 다른 음식들이랑도 다 같이 먹기에 좋을 것 같아요. 비주얼도 되게 파티파티스러워가지고 좋을 것 같아요. 촛불 몇 개 꽂아가지고 불 끄고 이렇게 막 이렇게 예쁠 것 같아요. 저처럼 카페 찾아와가지고 케이크랑 커피랑 같이 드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커피 전문점이다 보니까 커피가 진짜 맛있네요. 근데 크리스마스 시즌이나 어쨌든 기념일 시즌 이런 때는 사람들이 많이 몰리잖아요. 그래서 꼭 예약을 하고 찾아오셔야 됩니다. 너무너무 잘 먹었고요. 저는 오늘, 오늘 사실 대구에 놀러 왔거든요. <laughs> 그래서 여기 대구거든요. 그래서 대구에서 한숨 자고 이제 내일 또 일정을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 내일도 일정 잘 끝내고 또 만나요. 짜잔! 케이크 먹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대구에 온 김에 대구에 계신 구독자님들 만나서 같이 나눠 먹고 홀케이크 하나, 그죠? 주문해왔습니다. 열어볼게요.
진짜 무겁고 묵직합니다. 여기가 다 딸기라서 엄청 무거워요. 이제 구독자님들한테 오라고 게시글을 올렸거든요. 그래서 몇 분쯤 오실 예정이에요. 기다렸다가 같이 케이크 먹으면서 이 즐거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크리스마스? <laughs> 브이로그잖아.
별로 안 느끼하네요, 생각보다. 그리고 딸기 맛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딸기가 많이 들어가서 그런가? 많이 안 새콤하고 전에 먹었던 건 엄청 새콤했었거든요. 이렇게 <laughs> 너무 떨리고 <laughs> 벌벌벌벌.
달달달달.
딸기가 이렇게 안에 진짜 많이 들어있는데 진짜 달아요.
맛있죠?
음, 크림도 막 생각보다 엄청 단편이 아니어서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딸기.
음, 되게 우유 맛이 강하고 딸기 맛도 조금 은은하게 나오는 것 같고 빵피가 좀 촉촉해요.
음, 엄청 딸기가 싱싱하고요. 꿀떡꿀떡 넘어가네요.
손으로 한 번만 표현해 주시면 안 돼요?
음,
<laughs> 좋아, 좋아.
케이크를 먹다 보면 질리잖아요. 근데 이거는 케이크, 뭐지? 빵보다 딸기가 더 많아가지고 진짜 밥처럼 <laughs> 제가 저녁을 안 먹었는데 밥처럼 이걸 먹고 있어요, 지금. 하나 더 먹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되게 이런 거 많이 하시던데. 이런 거. <laughs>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최고, 최고. 오늘도 뽀니입니다. 숙소에서 자고 근처에 있는 카페로 들어와서 조금 쉬다가 다음 일정을 가려고요. 어제 <laughs> 먹었던 케이크 맛있어가지고 숙소 근처에 있는 카페 와서 또 케이크 시켰어요. 또 딸기철 지금 아니면 못 먹으니까 뽕 뽑으려고 딸기 케이크 또 시켰고, 여기에 단호박 케이크, 호박 케이크도 있더라고요. 시켜봤습니다. 그거랑 어제 커피 마셨으니까 오늘은 말차 음료? 말차 음료 좀 따뜻한 걸로 시켰어요. 날씨가 많이 추워졌더라고요. 음, 안 달다. 되게 씁쓸하네요.
음. 음. 생각보다 진짜 안 달다. 진짜 호박 본연의 맛? 그런 느낌이에요. 거기에 치즈 조금 섞인 맛, 치즈 크림치즈 같은, 치즈케이크 같은 부담이 없다. 전체적으로 케이크도 그렇고 음료도 그렇고 단맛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호박 알갱이가 씹힌답니다, 여러분. 음. 말차. 크림이 맛있네. 저는 크리스마스가 멀었다 생각했는데 벌써 여기저기 크리스마스 분위기도 나고 벌써 연말이군 이런 느낌이에요. 음. 음. 감기 조심하세요, 여러분. 진짜. 매년 그런 얘기 하잖아요. 이번 감기 오래 간다, 이번 감기 오래 간다 이런 얘기 매년 나오니까 뭐 하나를 먹어 좀 건강한 거 드시고 좋은 거 드세요. 마지막. 음. 크리스마스에 제가 그렇게 큰 감흥이 있거나 엄청나게 그런 설렘 같은 게 있는 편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뭔가 맛있는 거 먹고 좀 크리스마스가 기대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러면 보고 싶은 거 있으면 댓글로도 달아주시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안녕.